안녕하세요. <laughs> 나라대신궁의 명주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제 그 내년 2021년에 신축년에 일명 좀 급살이라 그러나요?
네. 급살이라는 게 단순하게 그냥 바로 오늘 아침에 나갔다가 죽고 이런 것만 급살이 아니라 병원에 큰 병이 아니라고 했는데 갑자기 돌아가시는 거.
아, 음, 음,
멀쩡하게 나갔는데 심장마비, 그 다음에 교통사고, 뭐 떨어져서 죽는 거, 아니면은 뭐 강도를 만나거나, 예, 아니면은 지금으로 봤을 때는 코로나로 인해서 뭐 갑자기 자기 명을 다 못하고 전염병으로 이렇게 무슨 문제가 생겨서 세상을 떠날 수 있는 뭐 여러 가지 상황으로 좀 봐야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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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이런 이제 내년에 신축년에 물론 이제 제가 이제 좋은 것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안 좋은 거에 오히려 더 우리가 이런 말 했잖아요. 야, 좋은 거는 한 개도 안 맞더만은 야, 안 좋은 건 어찌 이리 다 맞노 하면서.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좋은 얘기는 사실은 귀담아 안 들으셔도 되지만 안 좋은 얘기는 반드시 본인들이 한 번 더 짚어보시고 조심할 거는 조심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렇죠. 맞아요.
나이와 띠를 좀 말씀을 드릴 테니 잘 새겨 들으시고 내년에 이분들은 반드시 조금 조심을 하시면서 장거리를 가시거나 아니면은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을 가시거나 아니면 처음 내가 가보는 곳, 예를 들자면 낯설다 라는 느낌이 드시는 데는 피하시는 게 일단 좋아요.
음, 음, 음,
그리고 급살이 또 들어오시는 분들은 장례식장이나 결혼식이나 아니면 잔치집, 말 그대로 잔치집을 안 가시는 게 좋고, 막말로 옛날에는 뭐 제사 지내면 다 동네 사람들 나눠 먹었잖아요.
음,
혹시라도 백일떡, 뭐 돌떡, 뭐 제사 음식 이런 것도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띠와 나이는, 자, 지금 말씀드릴게요.
음,
일단은 10대 때 애들 기준으로도 보는데, 왜냐하면 학교에서 학폭이나 어떤 왕따나 아니면은 어떤 문제로 인해서 큰 문제가 조금 생길 수 있을 것 같은, 굉장히 안 좋은 게 내년에 19입니다.
네, 음, 19이요.
예, 그래서 지금 수능도 사실은 내년에 봐야 되잖아요.
어, 네네.
근데 내년에 지금 들어오는 양띠와 축이 그닥 좋지가 않습니다.
음,
해년에서 들어오는 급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서로 양띠와 소는 쌍충이라고 하죠. 안 맞기 때문에 서로 충혈이 일어나요.
음, 네.
그러니까 깨지는 운이 들어있기 때문에 아홉 수에다가 해운에서도 충이 들어오니까 몸을 다치거나 깨지거나 사고가 나거나 하는 게 19세에 들어있어요.
음,
그 다음에 28살 개띠입니다. 28세, 28살, 28세 개띠분들이 약간 내년에 사고수와 아니면 인간의 풍파가 있어요.
음,
잘 사귀고 있었는데 깨지고 이별수 들어오면서 급살이 들어와요. 그래서 뭐 술을 먹었는데 과도하게 먹어서 오히려 술로 인해서 갑자기 내가 심장마비가 오거나 아니면 교통사고가 오거나.
음,
그래서 28세 갑술생 분들은 내년에 술 절대로 많이 드시면 안 돼요.
음,
술을 많이 드시면 내년에 내가 급살수가 있기 때문에 사고를 인해서 자칫 잘못하면 목숨을 잃으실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또 이제 안 좋은 게 37살의 을축생 소띠분들.
37.
예, 그래서 삼재도 삼재인데 날삼재에 나가면서 몸수로 치고 들어가면서 쉽게 말하면은 갑자기 없던 병이 생기거나 뭐 코로나나 우리 하는 말로 지금 역병이 내가 걸리거나 아니면은 교통사고 이런 급살수가 들어와 있습니다.
음, 어,
그래서 37세 되시는 분들 내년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40세에는 만 6세 용띠분들, 46세 용띠이신 분들은 내년에 상가집 안 가시고요.
음,
생일밥 안 드세요. 드시지 마세요.
음,
이분들. 만약에 특히나 만 6살 용띠인데 우리 집에 3년 안에 초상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더 조심하셔야 돼요.
네네. 음,
삼진부정이란 말이 나오기 때문에.
네네.
그러면 초상 끝에 내가 또 초상이 날 일이 있어요.
음,
근데 초상 없으신 분들도 조심하시지만 만약에 3년 안에 초상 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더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50세는 55세 정미생 분들 교통사고 급살 이분들 들어왔고요. 그리고 몸수 들어와 있어요. 몸수라는 거는 갑자기 내가 배를 가르거나, 예, 수술을 해야 되거나, 아니면은 뇌출혈, 뇌경색, 심근경색 이런 거, 예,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음, 음, 음,
뭐 예를 들자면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밤에 봉변수도 좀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어,
늦게 다니시거나 뭐 이런 거 약간 급살 맞는 거 내가 원하지 않는데 뭐 있잖아요.
어,
무서운 요즘에.
네, 네.
예, 그래서 예, 또라이들이 많기 때문에 55세 정미생분들 내년에 조심하시라.
사이코패스들. 어,
그 다음에 64세의 또 개띠분들이 그닥 좋지 않습니다.
음,
주변에 친구분이 이때쯤 되면은 사고나 이런 걸로 많이 가실 수가 있어요. 60세에 만약에 조금 병고잖아요.
음,
63세, 64세에 만약에 돌아가시면. 근데 가셔서 뭐 문안을 안 갈 수 없으면 가시되 식사는 하시지 마세요. 장례식장에서. 그리고 뭐 친구의 자녀가 결혼한다 뭐 이런 것도 되도록이면 권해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70세 마지막으로 78의 갑신생 원숭이띠들.
네.
예, 이분들이 내년에 자칫하면은 낙매, 낙사, 뭐 떨어지거나 넘어져서 갑자기 못 일어나시고 시름시름 앓다가 돌아가실 수 있는 운이 있어요.
음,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하여튼 제 말을 조금 참고를 하셔서 내년에 내가 혹시나 병고가 들거나 이 코로나 역병으로 내가 피해를 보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말한 띠와 나이 분들은 내년에 조금, 정말 조금 아니고요. 사실은 많이에요. 많이.
음,
많이니까 잘 새겨드려서 조심하시면 조금 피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하여튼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